And so yeah, short story. No love, no glory, no hero in her sky. Can't take my eyes off you till I find somebody new.
멋진 기타 연주 다음에 또 들려주세요.
기타 정말 착하게 한번 쳐보세요. 아, 진짜 착하게 쳐보세요. 음악 한번 줘보세요. 정말 착하게 한번 쳐보세요. 그냥 착하게. 이런 음악. 봐봐요. 지금 되게 착하게 치. 이거는 옛날에 짝꿍들이 췄던 춤이에요. 율동, 율동. 이제 김완선 씨 한번 하고 싶은 대로 한번 해보세요. 우리가 어떻게 느껴지나 보게. 이런 걸 보고 우리가 어떻게 알아?
한 번 댄싱 퀸은 영원한 댄싱 퀸이네요.
자, 저희가 우리 유치영 씨의 추억의 노래 한번 저희가 들어봅시다.
야, 진짜 오래간만에 아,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어머님, 세영 씨 너무 혼내지 마세요.
아, 스타들의 매력은 정말 끝이 없네요. 이래서 스타인가 봐요. 못하는 게 없습니다.
네, 맞습니다. 정말 다른 곳에서 볼 수 없었던 신선하고 또 다양한 모습을 볼 수 있어서 정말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네, 세영 씨, 이번에는 눈 크게 뜨고 기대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쇼킹식 토크의 백미, 뭔지 알고 계시나요?
뭐죠? 잘 모르겠는데.
예, 애청자라면은 이미 눈치채셨을 것 같은데.
아, 저 뭔지 알 것 같아요. 네, 갑자기 <laughs> 너무 부끄러운데요. 혹시 그거 맞나요?
얼굴 빨개지는 거 보니까 확실하게 눈치채신 것 같습니다. 바로 아슬아슬한 수위를 넘나드는 19금 토크인데요. 솔직해서 더 재미있는 아찔한 토크 모음, 지금 바로 함께 하시죠.
저 아들 둘이.
예, 예. 아, 딸 낳을 생각 없어요?
있죠.
아들 둘이면은 정말
네.
오, 난 하나 딸인 줄 알았어.
집이 박살이 나요.
아들만 둘인데요. 작년에 유산됐어요, 셋째가.
아, 그래요?
그래서 아내가 굉장히 힘들어했었는데 딸을 너무 만나고 싶어서 셋째도 지금 작업 중인데 아가들이랑 늘 지금도 계속 같이 자거든요, 넷이서.
그래, 딸이 너무 잘 어울려.
이놈들이 안 떨어지려고 그래요. 셋째를 작업할 수 있는 시간이 없는 거야.
시간을 안 주는 거야. 여유를 안 주는 거야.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돼요?
시간이 없는 거는 자동차죠.
예, 시간이 없대잖아요.
애들 잠깐 슈퍼 갔다 올게 그대로 있어. 그러고 어디 뒷산에 잠깐 자동차 갔다 올 수도 있고 많지 뭐.
이런 부부 상담은 어디서도 못 듣죠.
제가 나이가 41잖아요. 그러니까 남자애들 10대 이런 애들하고 같이 게임을 해요.
이기죠.
이겨요.
이겨.
그게 중요한 거예요.
무슨 게임?
아, 저 게임이요? 저는 게임 전혀 할 줄 몰라요. 술 마셔야지. 남편이랑 집에서 와인 마시고 둘이서 그냥 음담패설하고 그게 제일 많아요.
부부끼리 어떤 음담패설해요?
아니 그냥 아니 뭐 약간 술 마시면 뭐 남편이랑 나이가 7살 차인데도 제가 막 데리고 놀아주고 말로 막 그러면 되게 좋아해요.
부부끼리 앉아가지고.
그럼 좀 말이 좀 깊게 들어가면서 그런 식으로 뭐 얘기해지는 거죠.
그러다가 갑자기
그리고 자기가 굳이 뭐 어디 비싼 돈 주고 딴 데서 안 마셔도 될 정도의 수위 높은 얘기도 좀 해주고 톡톡톡 엉덩이도 좀 때려주고 네, 그리고 이제 놀아주는 거죠. 뭐. 근데 그러고 아니 그건 아니지만 그런 거 아니지만 예, 아니 예.
마치 집이지만 술집처럼. 바나 뭐 약간 이런 것처럼. 그러다가 또 이제 정말
무슨 얘기 갑자기.
그렇게 얘기가 잘 통할 때는
네. 뭐가요?
본인은 좋아지고.
네. 얘 잘 통할 때는 맞아요. 그때 이승신 씨 역시 4,000원 주부답습니다.
이제 이게 방송이 될지 안 될지는 몰라도 우리 아니 그러니까 우리 그 늦둥이가 얼마 전에 그 캠프를 갔다 왔어요.
아, 왜 그걸 의심하시는 거예요, 방송? 네. 몇 살이죠, 네.
12살. 그 6학년 그 형들하고 좀 언어를 섞었나 봐요. 그래가지고 좀 말을 배운 모양이야.
그렇죠.
엄마가 아이고 요놈 오랜만에 보니까 고추 한번 보자 딱 그랬어요. 그래서 고추를 딱 보려고 하니까 엄마 이러지 마세요. 딱 그래. 꼬마가 왜 그러니 갑자기. 엄마 이제 나이 좀 먹었으니까요. 이제 고추라고 하지 마시고.
그 얘기 듣고 일주일간을 웃었어. 일주일간. 이거 삐처리해서 방송 꼭 나갔으면 좋겠어요. 자, 이렇게 웃는 거, 해맑게 웃는 모습 아마 다 편집될 가능성이 있어요. 예, 자, 이제 지금부터 녹화 시작하겠습니다. 예, 지금 저 방송을 나오셨는데, 갑자기 많이 흥분하셨어요. 네, 나오자마자
탁재훈 씨, 명 MC다운 정리 감사합니다.
경력을 봤어요.
네.
경력이 특이한 경력이 올라와 있습니다. 유방암 예방 핑크리본 사랑의 마라톤 홍보대사.
최근에 제가 그 광고 모델을 하고 있는 그 화장품 모델에서
예. 예.
네.
저 캠페인을 하고 있어서 거기에 홍보대사로.
요즘은 20대도 그렇게 있대.
저 여기 외국 분들 나와 계시니까 한국 분들만 잘 때 브라를 하고 잔다는데 외국 분들은 풀고 자나요?
You ladies are sleeping no bra?
아, 브라를 하고 자요?
브라 하고 자요? No bra로 자요?
없이.
No bra로.
네, 없이 자요.
그러니까 그게 더 건강에 좋은.
아니, 제가 어느 방송을 보니까 없이 자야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당연하죠.
아니 아마 더 잘하실 거예요. 유방암 홍보대사 하셨으니까 좀 설명을 좀 해주세요.
아니, 홍보대사인데 잘 몰라요?
아니 잠깐만요. 아니 유방암 홍보대사인데 유방에 대해서 몰라요?
아니, 알고 홍보대사인데요.
혹시라도 누가 유방암 홍보대사인데 아시는 게 뭐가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얘기를 하세요.
이번엔 또 무슨 폭탄 발언을 하실까요?
샤워하다가 자기가 자기 가슴을 이렇게 만지다가 혹시라도 뭐가 이렇게 딱 콩알 만한 게 걸리면 바로 병원을 가라. 나를 보세요. 이렇게 샤워하다가 봐 뭐라니까 샤워하다가 뭐라니까 이렇게 샤워하다가 뭔가 딱 걸리면 바로.
조인성 씨, 진땀 좀 빼셨겠어요. 수혁 씨, 눈이 너무 초롱초롱해요.
네, 그만 집중을 굉장히
네, 침 좀 닦으셔야 되겠어요.
네, 그런데 이런 토크까지 가능한 게 다 토크쇼 대모 김수미 씨가 진행하기 때문이 아닐까 싶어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인지 이런 말이 있더라고요. 그 어떤 톱스타도 쇼킹에만 나오면 모든 비밀을 털어놓게 된다.
아, 저 이거 들어본 것 같아요.
네.
신문에서 본 것 같아요. 자, 편안하고 가족 같은 분위기의 진행 덕분인지 스타들의 최초 고백이 끊이질 않았었죠.
네, 뭐 방송 전부터 각종 포털 사이트 검색어 1위를 장식하고 굉장한 이슈가 됐었죠.
자, 그래서 스타들의 최초 고백 베스트 5를 모아봤습니다. 함께 보시죠. 이제는 말할 수 있다. 스타들의 최초 고백 베스트 5. 5위는요? 이상민이 밝히는 컨츄리 꼬꼬 탄생 비하인드 스토리.
이 프로그램을 말하겠다 생각한 건 두 가지였어요. 지금까지 이제 뭐 하지 않았던 말들이 많아요. 이제 그런 걸 가슴에 묻고 있었고 그냥 벽 보고 혼자 얘기하고 있었고 진짜로 선생님 계실 때 사실 의논할 수 있는 문제인 것 같고, 그리고 두 번째는 탁재훈 씨에 대해서 세상에 알려지지 않은 사실들을 예, 제가 예,
진짜.
알려야겠습니다.
지금 진짜 불안한 건 저 때문에 괜히 또 재훈이 형마저도 또 한 3년 쉬어야 되는 상황이 어떡하나 이제 그런 걱정도 좀 드는데.
예. 그런 사기꾼 같은 웃음은 뭐예요?
아니.
그런 웃음은 제 근래 처음 본 것 같아요.
나도 모르게 이런 웃음이 나왔는데.
이런 웃음이 뭐냐면요, 제작자가 가수를 어떻게든 꼬셔서 계약을 해놓고 웃는 웃음이거든요. 딱 계약한 다음에 도장 찍은 다음에
컨츄리 꼬꼬 1집 같이 하자고 재훈이 형한테 한 6개월 이상을 부탁을 했어요.
할 때.
탁재훈 씨가 싫다, 자기는. 재훈이 형이 음악적인 허세가 있어요. 음악적인 지식은 없는데 멋있는 건 알아요. 어떤 음악을 해야 멋있다는 걸 알아요. 그러니까 자기는 멋있는 음악을 해야 된다라는 거에 사로잡혔어요.
그거야. 이런 말은 하는데 읽질 못하는 거죠. 그런 거 알죠? 우리
맞아, 맞아. 뭔지 알아.
컨츄리 꼬꼬라는 게 일단은 우스꽝스럽잖아요, 사실. 음악도 그때 좀 약간 재밌게만 가니까 한 6개월 정도를 계속 한다, 아니, 안 할래, 한다 하다가 결국은 하게 된 게 카드값 때문에.
카드값이 탁재훈을 살린 거네요, 결국.
예, 일단 계약하자는 거예요, 그때도. 그래서 형, 계약금 얼마, 2천만 원을 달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알았어요. 근데 왜 꼭 2천만 원이어야 돼? 그때 6개월 카드값 밀린 거 내야 되는데 일단 그거부터. 그래서 정한이는 그때 500만 원을 줬어요. 재훈이 형은 2천만 원을 주고. 그리고 나서 나중에 들은 얘기인데 정한이가 500만 원 받은 거에서 300만 원을 빌려줬대요. 그래서 아니 넌 왜 빌려줬냐 그랬더니 아니, 카드값이 모자르다고 300 빌려주고.
그때 이제 그때 그 연예인이었잖아요.
카드값이
내가 식태상기를 하고 2년 쉬었잖아요. 그때 이제 도와주신 분들한테 다 베풀었죠. 그러니까 이제 카드빚도 있고 이제 사람이 이렇게 쪼이니까 음악이고 나발이고 일단은 요거부터 빨리 좀 해결한 다음에 그 다음에 뭘 하더라도 내가 집중해서 해야 되는데 가난보다 더 힘든 게 독촉이에요.
이게 또
가난하면 혼자 가난하면 되잖아. 독촉은 계속 계속 독촉해. 이러고 있으면 저 창문에서 어슬렁거려. 가시라고요. 네,
스타 최초 고백 4위. 이만기도 떨게 한 열성팬의 추억.
이만기 교수님 같은 경우는 또 자랑하실 것 같으니까 물어보지 말자고.
아, 그래도 한번 들어봐야죠. 열성 팬이 있었는지.
바닥이 너무 많습니다.
네?
다양한 게 너무 많아요. 그림 하나 받아본 것 중에 또 특이한 그림이 하나 있습니다.
어떤 그림?
장미를 그리고 하트를 그립니다.
장미에다가?
네.
예.
하트를 그리고 그게 사람을 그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 초등학교 때 왜 동그라미에 사람이 이렇게 허수아비 그리는 식 있잖아요.
예. 네. 네.
이거를 그리면서 그 사람 하트 안에 넣어요.
네.
근데 그 그림을 제가 세 장을 받아봤는데 지금도 제가 시달리고 있습니다. 어떻게 시달리고